3월 27일 월요일 새벽 예배를 이제 시작하겠습니다. 사도신경을 다같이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성경 말씀 사무엘상 4장 19절에서 22절입니다. 19절에서 22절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그의 며느리인 비느하스의 아내가 임신하여 해산 때가 가까웠더니 하나님의 궤를 빼앗긴 것과 그의 시아버지와 남편이 죽은 소식을 듣고 갑자기 아파서 몸을 굽으려 해산하고 죽어갈 때에 곁에 서 있던 여인들이 그에게 이르되 두려워하지 말라, 네가 아들을 낳았다 하되 그가 대답하지도 아니하며 관념하지도 아니하고 이르기를 영광이 이스라엘에게서 떠났다 하고 아이 이름을 이가봇이라 하였으니 하나님의 궤가 빼앗겼고 그의 시아버지와 남편이 죽었기 때문이며 또 이르기를 하나님의 궤를 빼앗겼으므로 영광이 이스라엘에서 떠났다 하였더라. 아멘. 하나님의 영광이 떠날 때, 오늘 말씀은 22절 마지막에 있는 그 말씀이 초점이 되겠습니다. 영광이 이스라엘에게서 떠났다. 영광이 떠났다. 하나님의 영광이 떠났다. 어떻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영광이 떠나면 뭐가 남습니까? 아무것도 없어요. 좌절, 멸망, 허무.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다. 응? 믿음의 사람에게 가장 두려운 게 무엇일까요? 여러분에게 있어서 가장 두려운 게 뭐예요? 재산이 싹 날아가는 게 두려울까요? 가족들의 어떤 죽음 이런 거? 그럴 수도 있죠. 재산이 없으면은 뭘 가지고 살아갈까 얼마나 두렵겠습니까? 사랑하던 가족들이 다 떠나고 나면은 살 수가 없겠죠. 여간에서. 오늘 엘리 제사장도 보면은 아들 둘이 전쟁터에서 죽고 법궤를 적군들에게 빼앗기고 아무것도 남은 것이 없었죠. 본인은 충격받고 의자에서 그만 굴러 떨어져서 목뼈가 부러져서 죽게 됩니다. 그러니 남은 가족들이 얼마나 또 상심했겠습니까? 그러니까 결론을 보면은 영광이 이스라엘에게서 떠났다. 우리 신앙인들에게 있어서 가장 두려운 것은 뭐냐면, 물론 아까 처음에 언급했을 때에 뭐 재산, 또 사랑하는 사람들의 어떤 죽음, 그것도 중요하지만은 더 우리에게 중요한 건 뭐냐면 하나님께서 떠나는 것이 우리에게는 가장 두려운 것이다. 정말 중요한 건 뭐냐면 하나님이 떠나 있다고 하는 것, 너무나도 중요한 거예요. 왜 하나님이 떠나지 않으셔야 되죠. 우리가 믿음 생활할 때 성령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하나님이 우리 곁에 계신다고 우리 믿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믿습니까? 정말 하나님이 여러분과 함께 하시고 여러분을 정말 축복하시고 날마다 여러분을 지도하시고 보호하여 주시는 그런 삶 속에서 우리가 살고 있냐 이거예요. 잘 한번 생각해 보십시다. 내가 지금 하나님과 얼마나 친밀한 관계를 가지고 살아가는지, 얼마나 내가 하나님이 부르면 내가 바로 뛰어갈 수 있는 그런 가장 가까운 거리에 내가 있는지, 아니면 세상에 더 가까이 있는지, 물질에 더 내가 가까이 다가가 있는지, 여러분 한번 스스로 내 모습을 한번 과거에서부터 나는 지금까지 어떻게 살고 있는가를 한번 여러분이 잘 판단해 보십시오. 다윗이 밧세바와 간음하고 나서 하나님 앞에 간절히 회개하는데 뭐라고 회개하냐면요, 시편 51편 11절에 나와 있는 내용이에요. 나를 주 앞에서 쫓아내지 마시며 주의 성령을 내게서 거두지 마소서. 주의 성령을 내게서 거두지 마소서. 이게 왜 그런지 아세요? 그 다윗이 한참 전에 사울 왕 곁에 있었을 때예요. 사울 왕 곁에 있었을 때 가만히 보니까 사울 왕에게서 하나님이 떠나버린 거예요. 성령이 떠나버린 거예요. 얼마나 사울이 악하게 살았으면은 하나님이 그냥 성령이 떠나버렸는데 성령이 떠난 그 자리에 악한 영이 사울을 부리는 것이에요. 그 악한 영이 사울을 조종하다 보니까 다윗을 미워하고 다윗을 죽이려 하고 제대로 통치하지 못하고 폭군이 되어버리고 그런 모습을 다윗은 똑똑히 목격을 한 것이에요. 그러니까 다윗이 지금 죄 짓고 나서 얼마나 두려웠으면은 주의 성령을 내게서 거두지 마옵소서. 성령이 떠나면 안 됩니다. 좀 죄 짓고 나니까는 다윗이 무서워서 하나님이 떠나면 어떻게 되는가? 그 모습을 사울왕을 통해서 체득을 했던 것이에요. 여러분, 우리에게 있어서 가장 큰 문제, 정말 너무 큰 문제는 뭐냐면 하나님의 영광이 떠날 때 그냥 폐허가 돼버리는 거예요. 하나님의 영광이 떠나버리고 난 그 이후의 삶은 그냥 피폐가 되는 것이고 완전히 멸망이 되는 것이다. 여러분, 그렇게 살기를 원하는 사람은 한 사람도 없죠. 하나님이 늘 내 곁에서 함께 하시고 내가 어디로 갈지 모를 때에 우리 하나님 방향도 알려주시고 위험하고 어려운 그런 환경 속에서 나를 지켜주시고, 여러분, 이게 바로 우리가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의미예요. 여기에 있는 것이에요. 우리가 세상 사람들이 물질 좋아한다고 해서 우리가 그 물질 따라가서 되겠냐 이거예요. 세상 사람들이 영적으로 민감하지 못하고 다 즐기며 자신을 위해서 살아간다고 해서 우리가 그것이 보기 좋다고 따라갈 수 있겠냐 이거예요. 하나님이 없는, 하나님의 영광이 없는 그런 삶은 노아 시대에도 보았지 않습니까? 그냥 멸망이에요. 끝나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영광이 떠나지 않아야 되겠죠. 당연히. 그리고 그것을 두려워할 수 있는 사람이 되어야 되겠습니다. 우리가 살다 보면 하나님 앞에 범죄하고 잘못된 길로 갔을 때 우리는 빨리 돌이켜야 돼. 빨리 돌이켜서 주여, 하나님의 영광이 떠나지 않게 하옵소서, 성령을 거두지 마옵소서 간절히 부르짖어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에 우리의 죄가 사하여지고 그리고 하나님의 영광이 떠나지 않게 되는 것이에요. 이스라엘이 왜 전쟁에서 패하고 법궤를 빼앗기고 그랬습니까? 사사시대 350년 동안 저들은 늘 그러한 죄악 속에서 살아온 것이에요. 죄가 너무 많았어요. 하루아침에 이렇게 된 것이 아니라 수백 년 동안 저들은 그런 죄악 속에서 살아와서 하나님이 이제 더 이상 기회를 주고 또 저들을 용서하고 또 다시 기회를 주고 용서해 주었음에도 불구하고 더 이상은 하나님은 저들과 함께 할 수 없었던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항상 깨어 있어야 된다. 항상 깨어 있어야 된다. 깨어 있어야 된다고 하는 것은 계속해서 하나님을 의뢰하고 그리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그 하나님을 경배하고 살아가야 된다는 것이에요. 어느 순간 우리가 세상을 따라가다 보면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살아가죠. 이것은 영적으로 죽어있는 상태죠. 깨어있지 못한 상태예요. 늘 우리가 영적으로 깨어있는 것은 늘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고 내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가는 것이죠. 그런데 세상 좋아하다 보니까 다른 거 따라가다 보니까 하나님을 놓치게 되는 것이에요. 그래서는 안 돼요. 큰일 납니다. 여러분, 우리의 인생 한번 잘못 살게 되면은 큰일이 납니다. 그래서 우리는 늘 깨어 있어야 된다. 사랑하는 여러분, 영적으로 깨어있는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깨어 있어야 돼요. 깨어 있어야 돼요. 깨어 있어야 돼요. 그리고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가야 합니다. 고린도전서 10장 31절에 보면 유명한 말씀이 있습니다. 그런즉 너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라. 이것이 바로 이 세상에서 우리가 해야 될 일입니다. 우리가 이 땅에 온 것은 너무나도 잘 아시지 않습니까? 여러분, 이제 우리가 이 정도는 잘 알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가는 것. 그러기 위해서 하나님이 나를, 여러분을 이 땅에 보내주신 것이에요. 그냥 맨날 놀기만 하고 맨날 잘못된 삶을 살아라, 이것이 아니라 여기 말씀에 보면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여러분 세상 살면서 먹기도 하고 마시기도 하고 즐기기도 하고 시집 장가가고 다 살 수 있어요. 여러분, 세상에 있는 사람들 같이 우리가 똑같이 그렇게 살아갈 수 있어요. 자, 그런데 중요한 게 뭐냐면, 그게 목적이 뭐냐면 내 삶의 모든 목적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한번 따라해 봅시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한번 더 해볼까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제발 여러분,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모든 것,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좋습니다. 그런데 여러분의 인생의 목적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가라는 것이에요. 이러면은 하나님의 영광이 떠나지 않는다는 것이에요. 하나님의 영광이 떠난 모든 사람들은 다 멸망했습니다. 그것으로 끝나는 거예요. 우리에게 있어서 중요한 거는 하나님이죠. 하나님. 주의 성령이 내게서 떠나는 순간 우리는 끝이라는 것. 여러분 다시 한번 기억해 보시길 바랍니다. 오늘 여러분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참으로 많은 것을 깨닫습니다. 사도 바울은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로마서 14장 8절에 보면 우리가 살아도 주를 위하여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하여 죽나니 그러므로 사나 죽으나 우리가 주의 것이로다. 사나 죽으나 주님의 것입니다. 한번 여러분 이 아침에 고백을 해볼까요? 하나님, 내가 살아있으나 죽어있으나 내가 가진 모든 것들, 내 인생 전부 다 주님의 것입니다. 이런 고백. 뭐가 아쉬워요? 다 주님의 것이라는데.
오늘 하루 이렇게 출발합니다. 주님이 여러분과 함께 있을 때에, 주님이 여러분과 함께 있음에 늘 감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주님이 함께 계셔서 여러분을 인도하시고 힘을 주시는 그런 하루가 될 줄로 믿습니다.